자, 여기 지금 벤치 하나가 있지요. 그리고 주변에는 지금 이렇게 풍경이 펼쳐지고 있고요.
야, 그냥 어떡하냐. 난 사라진다, 야. 그냥
야, 여기서 아마 이제 이천십오 년에 G seven 정상회담이 이 슐로스 엘마우에서 열렸습니다.
가짜로 그래서
그죠? 그 여기가 아마 이 일곱 정상에 앉았던 그 벤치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, 야, 저희가 슐로스 엘마우죠.
냠냠냠냠.
야, 이거 뭐 비현실적이죠? 와, 여기 정말 풍경이 어마어마합니다.
냠냠냠.
차가 한 대 지나가고 있어요. 꽃들도 참 이쁘게 폈어요. 와, 이거 뭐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방금 제가 여기 궁뎅이 디밀고 앉았다는 거 아닙니까?
어떻게 난지 알아?
이야, 참
그래서 지금까지 돌을 다 양양이가
함께 이 풍경을 공유하고 싶어서 지금 제가 아, 이렇게 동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.
너가 하거든요. 영원히 없어.
이야, 참 너무 멋있습니다. 쭉 뒤로 와서 벤치, 자,
그래서 어 얘가.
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